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저널 TV 시사끝짱 코너입니다. 설이 지나고 나니까 굉장히 이제 총선 국면으로 좀 빠르게 흘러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안철수 전 대표가 얼마 전에 귀국을 했는데 27일 날이죠. 오후 3시쯤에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와 뭐 한 40분 정도 만났습니다. 여러 가지 그 자리에서 좀 얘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 안철수 전 대표 행보 관련해서 이준석 새로운 보수당 위원장과 얘기 나누겠습니다. 위원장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설 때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아니 뭐 지역구 인사도 하고 이랬는데 사실 설에는 지역구에 의외로 사람이 또 없기 때문에 다른 자료들 준비하는 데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네.
지역구에 사는 제 지인한테 우리 이준석 위원장이 지역구 얼마나 열심히 돌아다니냐고 내가 물어봤더니 생각보다 열심히는 안 돌아다닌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동네가 뭐 18만 명이 있으니까요. 뭐 하루에 1,000명씩 만나도 다 만나려면 반년입니다. 그게 상당히 좀 지역구 선거를 치러보면 다들 놀라는 지점인데 뭐 하루에도 몇 번 보는 사람 몇 번 보고 또 못 보는 사람도 못 보고 이럽니다. <laughs>
TV나 유튜브 등등 출연을 많이 하니까 그거 통해서 또 간접적으로 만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실제로 18만 명이 산다고 해도 상계동은 아파트 단지니까 대부분 출퇴근 인구가 많아가지고 예, 출퇴근만 하시고 잠만 자시는 분들이 거의 한 절반 이상일 테니까요.
네.
그분들은 제가 뭐 몇 년째 못 보는 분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laughs>
자, 안철수 전 대표가 손학규 대표와 만난 자리에서 바른미래당을 뭐 이제 비대위 체제로 좀 전환을 하고 비대위원장을 좀 내가 맡겠다.
예.
그런 얘기를 이제 손 대표한테 했고, 손 대표는 일단은 뭐 이렇게 탐탁치 않은 내심 이제 거부하는 그런 뜻을 밝혔다. 뭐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안철수 전 대표의 이런 행보, 이거 뭐 예상했던 수순이라고 봐야 됩니까? 어떻게 봅니까?
안철수 대표가 그렇게 뭐 정치하면서 기교를 부리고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자기 요구할 거 있으면 요구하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다음 행보하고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전에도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제 새정치민주연합 내에서 갈등이 있었을 때 뭐 혁신 전당대회 하자. 뭐 그 말을 계속 반복하다가 안 받아들여지니까 결국 탈당해서 국민의당을 만들었죠. 그런 것처럼 뭐 협상을 중간 단계에서 아주 뭐 세밀하게 하고 그런 조건을 내걸고 이런 것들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도 명징하게 그냥 내가 당 얼굴이 되어서 한번 총선을 치러보겠다.
네.
받을래 말래 뭐 이 정도의 상황인 거고 그걸 던질 때는 안철수 대표의 측근들 상당수는 안 받겠구나 의식하고 던진 거나 이렇게 좀 봅니다.
사전에 어느 정도는 뭐 예상을 좀 하고 얘기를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받아들여질 거라 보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한편으로 본다면 안철수 전 대표로서는 어느 정도 본인의 행보를 정해놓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뭐 결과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 나는 이 길을 어느 정도 가야 되겠다라고 좀 정해놓고 얘기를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안철수 대표가 이번에 그런 어떤 새로운 길을 걷겠다고 했을 때 안철수 대표의 측근들이 같은 선택을 해줄 것이냐는 약간 별개라고 봅니다. 저희가 뭐 당을 같이 해서 그런지 안철수계에 서로 소통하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안철수 대표가 어떤 뭐 신당 창당을 하든지 독자로 이제 제3지대를 형성하려는 시도를 한다고 했을 때 사석에서는 아, 긴가민가 하면서 굳이 또 이번에 같이 이렇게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뭐 그게 안철수 대표가 결별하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동참하기 힘이 안 난다 뭐 이런 취지로 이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 동력은 상당히 약할 것이다 뭐 이런 생각합니다.
결국 이게 지금 보면은 손학규 대표가 그런 안철수 전 대표의 요청, 요구를 거부하면 결국 안철수 전 대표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게 나오는 대로 이제 신당을 창당하는 이 방법이 가장 좀 유력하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저는 이제 신당을 만들어야 되는데 반대로 아까 말했듯이 신당이라는 것을 만들려면 우선 당원 5,000명을 모아야 되는 것이고 시도당 창당대회를 계속 해야 되는데 저희 새로운 보수당도 그 창당하는데 한 달을 거의 꼬박 써가지고 겨우 창당을 완료했거든요.
네.
안철수 대표가 지금부터 1월 20일, 27일, 8일부터 2월 말에 창당해서 <coughs> 만약 선거에 뛰어든다면은 그 과거에 국민의당이 2월 14일에 창당했거든요.
28일, 네, 1월 말이니까 빨라야 2월 말 3월 초.
그것보다도 한 달 정도 느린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다. 그거는. 당이 이제 총선을 준비하려면 물리적으로 공천을 할 시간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한데 그 당을 국민들에게 알릴 시간도 필요하고 아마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안철수 대표가 과거에 그 새정치 민주연합이라는 형태로 민주당이랑 합당을 했을 때 당을 만들지 않고 창준위 상태로, 창당준비위원회 상태로 있다가 이제 합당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안철수 대표가 이번에 창준위 단계까지는 빠르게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창당준비위원회까지는. 대신 그 다음에 이제 그 창당준비위원회는 조직체를 바탕으로 해서 창준위 그런데 연대가 안 됩니다. 창준위는 합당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마 안철수 대표의 고민의 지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안철수 전 대표의 정치 입문 이후의 행보를 보면 이 플러스 정치, 이 세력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계속해서 세를 불려가는 그런 측면보다는 점점 점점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세가 축소되어 가는 과정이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바른미래당과 관계없이 별도의 이제 당을 창당할 경우에 아까 얘기한 대로 거기 따라갈 사람들 동력도 과연 과거만 할 것이냐부터.
우선 손학규 대표가 비례대표 안 풀어주면 같이 갈 현역 의원이 없죠. 예. 권은희 의원이나 호남계가 같이 해줄까라는 것도 의문이지만은 호남계랑 같이 할 것 같으면 뭐하러 신당을 합니까? 예.
그거는 좀 제 생각에 안 대표 입장에서는 고민되는 점이 있을 것이다. 한 가지 가능성이 있다면 이제 그 민주당이 이제 공천을 하면서 오늘 이제 컷오프 명단을 발표는 아니지만 컷오프 명단을 통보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예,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과거에 그런 위치에 놓였던 분들이 같이 나와서 국민의당을 만들었던 것처럼 안철수 대표와 모종의 행동을 같이 할 수도 있다.
그 하위 20% 얘기죠. 예.
근데 이건 뭐 안철수 대표 입장이 아니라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러고 싶을 겁니다. 예.
그 안철수 전 대표의 이런 행보, 이런 수순, 이런 부분들이 정치인으로서, 정치 지도자로서 이준석 위원장이 보기에는 어떻다 좀 평가를 한다면 어떨까요?
저는 아무래도 안철수 대표가 미국에 있으면서 또 독일에서 유학하면서 아무리 봐도 그 국내 정치를 통해서 전화도 주고받고 이렇게 해서 부딪히면서 느끼는 체감하는 지점과 또 해외에 나가 있으면서 느끼는 지점이 달랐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마 안철수 대표가 귀국하기 전에 그 상황을 좀 객관화해가지고 이런 것들 판세 분석은 나름 객관적으로 했을 겁니다.
아하, 예. 네.
막 내가 그 <coughs> 아주 공정하게 평가해 보니까 뭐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공이 이제 피로감이 국민들이 쌓였다. 그러니까 내 공간이 있겠지라는 판단까지는 어렸을지 모르겠으나 내가 한국에 와서 그런 행동을 한다 했을 때 사람들이 날 따라줄 분위기인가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은 잦은 소통을 통해 가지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건데 그 부분은 아무래도 좀 하기 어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네. 이게 뭐 과거에 일었던 이른바 안철수 바람, 뭐 이런 부분들은 이번에 안 전 대표가 귀국하고 나서 정치권의 여러 가지 변화 이런 것들과 견줘본다면 이 상당 부분 이 안철수의 정치적인 파괴력 이런 것들이 확실히 과거만 못하다라는 평가를 해도 뭐 무리가 아닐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러 가지 행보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른바 보수 통합 부분에서 안 전 대표가 여기에 몸을 실을 가능성은 뭐 점점 더 낮아졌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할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독자 신당으로 가겠다 그러면 아마 사람들이 많이 안 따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보수당과의 합당을 생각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예. 근데 이거는 뭐 그 우리 바른정당계와 국민의당계가 갖고 있던 그 약간의 그 불신의 골짜기를 극복해야 되는 지점이 있지만은 안철수 대표는 뭐 이미 유승민 대표 측과는 같이 당을 해봤기 때문에 그걸 못한다라고 주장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다만 자유한국당과는 그 같이 하기 합당을 하기 어려운 지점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새로운 보수당과는 잘하면 뭐 합당까지 염두에 둔 어떤 그런 강한 연대를, 그리고 자유한국당까지는 느슨한 어떤 선거 연대 정도를 하자고 하는 게 뭐 항상 제가 이 방송하면서 뭐 제가 도사가 되겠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항상 최적화 전략을 저는 생각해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건데, 정치 지도자라는 건 의외로 그 각자 추구하는 이상이 다른 고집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적화 경로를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아.
예.
새로운 보수당 입장에서는 그렇다면은 자유한국당과도 일정하게 어떤 합당의 가능성, 연대의 가능성을 열고 갈 수 있는 거고, 안철수 세력과도 그런 가능성을 열고 갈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건가요?
저는 안철수 대표 세력과 저희 이제 바른정당계 소위 새로운 보수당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흔히 대동소이라고 표현하죠. 근데 이제 이념적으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애초에 당을 따로 차렸던 그런 방향성이나 정치를 바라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크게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감정의 골을 어떻게 넣느냐 이 정도의 문제고, 뭐 저희랑 안철수계랑 갈등이 있는 것처럼 비춰졌던 많은 지점들이 사실 손학규 대표와의 갈등 관계 속에서 이제 사실 어느 정도는 저희 둘을 갈라놓기 위해 가지고 계속 터뜨렸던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건 뭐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서로 그런 상황에서 충분히 뭔가를 같이 모색할 수 있는 점이 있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다만 이제 그것도 지도자의 결단력에 달린 문제겠죠.
음,
예.
결국은 안철수 전 대표 그리고 유승민 의원의 결단에 따라서 새로운 보수당과 안철수 세력이 같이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보수의 많은 유권자들도 안철수 대표가 뭐 과거에 비해서는 인기가 약간 떨어졌다고 하나 결국 중도에 대한 상징성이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안철수 대표가 어떤 보수 진영 또는 야권의 연대나 통합에 참여하게 되면은 보수 대통합이라는 게 아니라 중도 보수 대통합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쓰고 그게 국민들한테 소구력 있게 받아들여질 겁니다.
네.
그렇다면은 표의 확장성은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까지도 긍정적으로 검토해야 된다. 뭐 솔직히 지도자들에 대해 개인적으로 싫은 거, 뭐 좀 앙금이 있는 거 이런 거 따지자면은 안철수 대표랑 가장 불편할 수 있는 사람은 저겠죠. 그런데 제가 그런 말 별로 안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보수 진영이나 아니면 또 중도 보수 진영에 선거 전략면에 봤을 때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방법이라고 봅니다. 네.
그럼 바른미래당 같은 경우는 만약에 안 전 대표와 결별하는 수순으로 가게 된다면 거기 바른미래당의 미래는 어떻게 될 걸로 보세요?
원래 뭐 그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요, 애플도 그렇고요. 창업자들이 쫓겨나는 과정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창업자들이 초기에 성과를 이뤄내고 잠시 이제 자리를 비우면은 그게 자기 성과인 줄 알고 버티다가 회사가 망하는 길을 걷는 경우도 있고, 나중에 또 창업자가 돌아와 되살려놓는 경우도 있고, 안철수 대표는 아마 그 IT 쪽 창업가고 이랬으니까 그 창업자로서 애플을 떠났다가 다시 애플을 살려놓은 스티브 잡스 정도의 스토리를 본인이 생각하고 이번에 손학규 대표 그런 제안을 던진 게 아닐까.
네, 네, <laughs> 예, 예, 예,
뭐 스토리가 맞아 떨어지지 만약 그렇게 되면은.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손학규 대표는 그 마이크로소프트를 빌 게이츠가 떠난 뒤에 장기적인 좀 나락으로 이끌었던 스티브 발머라는 사람에 가깝다. 예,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뭐 바른미래당도 그 스티브 발머가 물러난 뒤에는 지금 이제 뭐 사티아 나델라라는 굉장히 인도인 출신의 그 엔지니어 출신의 뛰어난 CEO가 이끌어가지고 다시 과거 영광을 찾았거든요. 그럼 뭐 그거는 손학규 대표 체제전은 이리 가든 저리 가든 무너진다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다 달려있겠죠. 예.
안철수 전 대표는 과거에 백신 연구소 또 안랩 등등등을 이렇게 여러 개를 창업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정당을 모르겠습니다. 이 창업의 개념으로 만약에 안 전 대표가 보고 있다면 그것도 좀 문제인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다양한 이해관계와 또 다른 정치적인 지향성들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나를 따르는 그야말로 추종자들만을 가지고 정당을 할 수 없는 것이 또 현실이기 때문에 안철수 전 대표 앞으로 과연 또다시 창당하는 길을 걷게 될지 아니면 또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에 따라서 또 총선의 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